네, 안녕하세요. 샹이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 자, 우리 수1 파트, 자, 나갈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중간고사 대비 기간이잖아요. 그죠? 자, 이제 곧 있으면 4월이니까 지금부터 분발해서 열심히 해봅시다. 그죠? 자, 오늘 나갈 진도는 수1 파트고, 그리고 자, 여러분들 지금 교과서, 유명한 교과서 있죠? 신사고 파트. 자, 신사고에서 중단원 마무리 뒷부분에 문제만 쫙 나와 있는 그 부분. 자, 오늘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잘 보시고, 그리고 미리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자, 미리 문제를 풀어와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사고 교과서가 아닌 학생들도 문제를 꼭 푸셔야 됩니다. 신사고 문제 괜찮아요. 여러분들 다른 문제집 풀 바에는 차라리 교과서를, 모든 교과서를 다 섭렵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그죠? 자, 우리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문제 되겠습니다. 자, 다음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1번 보시면 자, 256의 4제곱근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그죠? 자, 한번 문제 써볼까요? 자, 256의 4제곱근. 자, 우리가 몇 제곱근? 자, 이렇게 물어보시면 자, 이 대상을 먼저 확인하셔야 되죠. 자, 이 아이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맞죠? 자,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리고 이 제곱근이라고 하는 아이가 4제곱근처럼 짝수인지 아니면 홀수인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네, 답이 달라지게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양수이면서 짝수이니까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를 갖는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4제곱근 256이 되는데, 자, 256이라 함은 누구의 4제곱이었죠? 그렇죠. 4의 4제곱이었단 말이야. 자, 여러분들 이거 다 기억하시죠? 자, 공부가 끝난 학생들이 중단원 마무리를 하는 거니까 선생님 안심하고 그냥 갖다 쓸게요. 자, 요거는 지금 우리가 분수로 바꾸면 4분의 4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약분이 된단 말이야. 그리고 굳이 이렇게 안 바꿔도 요렇게 약분해도 상관이 없겠죠. 어차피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결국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죠? 결국 뭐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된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시겠고, 자, 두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뭐냐면 마이너스 27에 뭐죠? 세제곱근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자, 얘는 뭐야? 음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얘는 뭐야? 홀수란 말이지. 그치? 자, 음수이면서 홀수이다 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근 갖고 있죠? 어떻게 하죠? 홀수이면서 음수인 거. 자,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A가 음수이면서 홀수 제곱근을 구한다. 그러면 답은 항상 요렇게 간다는 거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이거 입각해서 우리가 답을 풀어주시면 뭐가 되는 거야? 3제곱근 마이너스 27이라고 되는 거니까 자, 얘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3의 몇 제곱이야? 3제곱이란 말이지. 그래서 결국 얘가 사라지면서 뭐가 되죠? 마이너스 3이 되더라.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자, 2번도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2번. 자, 2번은요. 4, 이제 연산이야. 4제곱근 2 곱하기 4제곱근 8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4제곱근, 4제곱근 동일하니까 얘를 한꺼번에 묶어 쓸 수 있다. 그죠? 자, 2, 8에 16이 되겠죠. 그런데 자, 16이라 함은 2의 4제곱이니까 얘는 띵띵 없어져. 뭐가 남죠? 2가 남겠다. 자, 이게 1번이었습니다. 자, 2번은요. 우리가 지금 3제곱근이 동일한 것 같아. 맞나요? 자, 3제곱근 5의 4제곱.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3제곱근 5의 7제곱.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3제곱근 3제곱근이니까 우리 이렇게 한꺼번에 묶을 쓸 수 있다고 배웠죠? 자, 5의 4제곱, 5의 7제곱. 자, 그런데 자, 우리 지수 법칙에 의거해서 자, 우리 지수끼리 빼주면 되는 거니까 이게 몇 개가 남고 3개가 남고 얘는 사라지겠다. 맞나요? 자, 그럼 결국 3제곱근 5의 3제곱이니까 뭐가 된다? 5가 된다. 정리되시죠? 자, 3번은 여기다 쓸게요. 자, 3번. 자, 뭐가 되느냐? 6제곱근 27에 자, 2제곱 되겠습니다. 이걸 조금만 위로 올릴게요. 괜찮죠? 이렇게. 자, 요거는요. 얘가 지금 뭐야? 세제곱이란 말이야. 누구의? 3의 세제곱이에요. 그죠? 자, 문제 푸는 요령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얘를 갖다가 뭐 3의 세제곱으로 한 다음에 뭐 얘를 넣어서 계산하는 것도 괜찮고, 선생님은요, 얘를 갖다 어차피 제곱한 게 안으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6제곱근, 자, 이렇게 쓸 거야. 자, 그런과 동시에 27에 6분의 2제곱 이렇게 쓸게요. 괜찮죠? 그러면 1은 2, 2, 3은 6이니까 자, 27에 3분의 1 제곱인데 자, 27이라 함은 3의 몇 제곱이죠? 3제곱이란 말이지. 얘의 3분의 1제곱이야. 그럼 약분이 됐죠? 그럼 딱 뭐가 돼? 3이 될 것이다. 4번 이쪽에 쓸까요? 자, 요거는요. 자, 이번에는 요런 식의 문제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역시나 마찬가지 지수의 분수승 하는 게 제일 쉽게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 한꺼번에 쓸게요. 자, 얘가 지금 4제곱근이고 그 다음에 3제곱근이니까 지들끼리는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4분의 1 제곱, 3분의 1 제곱이니까 12분의 1 제곱이 될 거란 말이지. 그런데 4의 6제곱이 안에 있었으니까 4의 전체 6제곱이 분자에 올라가겠죠. 자, 따라서 6, 1은 6, 6, 2, 12가 되면서 4의 2분의 1제곱이야. 그런데 자, 4라고 하면 누구의 제곱이지? 2의 제곱이니까 2 또한 간단하게 마무리가 되겠다라는 거죠. 답은 2가 되겠네요.
자, 이어서 3번 가보도록 할게요. 3번. 3번도 마찬가지 얘를 간단히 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모든 수의 0승이야. 얘들아, 모든 수의 0제곱은 항상 1이라고 약속을 했죠. 자, 1번은 1이 될 것이고, 자, 2번에 어떻게 하면 되죠? 자, 우리가 4의 마이너스 2제곱이다 라고 하면요. 항상 얘를 갖다가 분모로 내리면 이 마이너스가 사라지겠다라는 생각으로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이거 뭐죠? 2의 제곱이니까 2의 4제곱분의 1이 되는 거죠? 계산해 줄까? 자, 16분의 1 되겠죠? 자, 3번은요. 3번은 81의 4분의 3제곱이야. 자, 81은 우리 많이 봤죠? 자, 3의 4제곱이죠? 자, 이 상태에서 4분의 3제곱이니까 약분 된더라. 그러면 3의 3제곱이죠? 몇이지? 27이 되더라. 자, 4번 갈까? 자, 4번은요. 16의 0.25 제곱입니다. 그죠? 자, 16이라 하면 2의 4제곱이야. 그런데 우리 0.25라는 아이 분수로 바꿔주면 4분의 1 되는 거 알고 있죠? 자, 이렇게 약분이 되시면 2가 되더라. 그죠? 자, 이번엔 이제 4번 통틀어서 여기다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이어서. 자, 4번에 1번 볼게요. 자, A의 2분의 5인데, 루트 5다, 루트 5. 그죠? 자, 곱하기 얘는요, A의 2분의 3 루트 5제곱이다. 여러분들, 지수법칙에 의거해서 우리가 밑이 동일하면요, 지수끼리 어떻게 그랬지? 곱하기는 더하기로 했잖아요. 그죠? 자, 더하시면 될 거야. 그러면 2분의 4, 2분의 4 루트 5가 될 거 아니야? 약분이 가능하죠. 이렇게. 자, 따라서 뭐가 된다? A의 2 루트 5 제곱이 된다. 형태가 되게, 그죠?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형태입니다. 하지만 답으로 수렴이 가능해. 더 이상 간단히 할 수가 없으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A도 양수, B도 양수일 때만 가능하다는 얘기. 조건이 나왔으니까 우리 맘대로 갖다 쓸 수 있어요. 자, A의 3루트 2 제곱이고요. 3분의 루트 2다. 자, 우리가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이니까 약분이 가능하더라. 그죠? 그러면 A에, 자, 요거 지수끼리는 우리 곱하는 거죠. 이제 괄호해서 전체 제곱이었기 때문에, 그죠? 자, 그럼 뭐가 되지? 그렇지, 2가 되겠죠. 자, 3번 갈까요? 자, 3번은요. A의 루트 3제곱이야. 자, 나누기 A의 루트 6제곱의 루트 2분의 1제곱이더라. 그죠? 요것도 천천히 해볼까요? 자, A의 루트 3제곱이야. 자, 나누기를 얘 해야 되는데 약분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죠? 약분 조심하세요. 자, 루트 안에서 약분할 거예요. 그러면 얘는 1이 되니까 없어지는 거고 얘는 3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면 결국 오, 되게 간단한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죠? 자, 따라서 얘 나누기니까 뭐야?
분모 분자 약분되잖아요. 그죠? 따라서 답은 1이 될 것이다. 자, 4번 갈까요? 자, 4번은요. 좀 복잡해 보이긴 한데 한번 천천히 가볼까요? 자, b의 4제곱이고 곱하기 6제곱근 A의 5제곱 B 그 다음에 나누기 루트 AB더라. 자, 요거 역시나 해드리면 조금만 위로 올릴게요. 해드리면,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자, 지수의 분수 제곱하는 게 가장 쉽게 와닿을 거라고. 그래서 요거는요, 3제곱근 2니까, 그럼 뭐가 쓰면 돼? 3, 아니, 그러니까 3제곱근 2가 아니라 3제곱근 A의 제곱이니까 3분의 2제곱 쓰면 되겠죠. 자, B의 3분의 4제곱 곱하기, 여기도 A의 6분의 5제곱 곱하기 B의 6분의 1제곱 나누기 A의 2분의 1제곱, B의 2분의 1제곱, 이거 곱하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천천히 요거를 자, 분석하면서 간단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금 2i, 2i, 2i가 지금 밑이 동일하잖아요. 그죠? 자, 밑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들끼리 계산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야. 그러면 a의 3분의 2제곱, 요거는 더하는 거죠? 6분의 5제곱, 얘는 빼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자, b의 3분의 4제곱 더하기 6분의 1제곱, 요건 나누기죠. 이 통틀어서 나누는 거지 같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지금 어떻게 하면 돼? 마이너스 2분의 1 될 거다. 어때? 자, 그러면 얘가 지금 6분의 4죠. 6분의 4, 6분의 9, 그러면 2분의 3인가요? 2분의 3인 상태에서 2분의 1 빼는 거니까 2분의 2가 되겠죠. 그러면 결국 뭐가 돼? 1이 될 것이다. A만 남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야. 자, 우리 통분해 주시면 6분의 8이잖아요. 그죠? 6분의 8인데 얘랑 같이 계산하면 6분의 9야. 약분해주면 2분의 3이죠. 2분의 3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2가 되면서 1이 될 거란 말이죠. 따라서 여기도 B만 남겠더라. 답은 A, B가 되겠네요.